미니애프터는 티 세트 먹자.
그러면 합해서 만 삼천 원인 거네?
응.
에, 맞아.
아니야? 너무 사치야?
아니? 우리 그렇게, 그렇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가자. 어, 맞아.
어.
근데 나 디저트 추가할 생각이야.
좋은 생각이다.
너에게 나눠주기. 대박!
이거 저번에 우리가 먹었던 장미향 가양차 있잖아. 이게 그거야.
마리앙 뚜아네트?
마리 앙뚜아네트. 어.
세상에. 와, 나 저거 실물 처음 봐.
샀어. 나, 나, 나도? 나도?
뭔가 차.
이게 그때 먹었던 크림 얼그레이.
어. 아.
좀 약간 달달한 맛 났던 얼그레이 있잖아.
어, 기억나지.
어. 어, 나 이거 너 사서 선물해줄까 고민했었는데.
진짜?
왜냐면 그, 그, 아, 근데 그래서 그거 그래서 그래서 배송을 주문을 시킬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어.
해주지.
이거 사면 되겠네. 비 가격도 비슷해.
이것도 예쁘다.
뭐 애프리콧?
에프리코 살구.
맛있겠다.
어, 맛있겠다.
트와인 트와이닝스 다 자기가 카페 알바할 때 질리도록 먹어봤다던 트와이닝스.
어, 맞아. 질리도록 먹었지.
일단 우리 자리를 잡아볼까 이제?
무슨 홍대의 모든 카페가 이걸 써. 이해할 수가 없어. 아, 나, 나, 나 지금 모르잖아. 내가 어떻게 알아? 진짜 예쁘다. 헐, 진짜 예쁜데? 고대 동굴에서 이런 냄새 날 것 같아. 미친 오래된 박물관 냄새?
너 뭐 시켰지? 베르사유 장미?
응. 어. 밀크티가 내 취향이거든. 시작부터 흘리는 클래스.
흘렸어?
응.
어떻게 어떻게 하면 흘릴 수가 있어?
다 능력이야, 이런 게. 아, 나도. 좋은데? 이거 사가자.
이것도 괜찮다.
헐, 진짜 괜찮은데? 헐, 찻잔이 너무 마음에 들어.
나도.
너무 예쁜 것 같아. 이야.
카메라를 보면 인사해주는 게 인지상정.
인상적.
씨씨티비를 봐도 인사해주는 게 인지상정.
인상적.
야, 미쳤나봐.
그 정도야?
헐, 나, 나 진, 이렇게 맛있는 마들렌 처음 먹어봐. 겁나 식고 차갑고 눅눅하고 촉촉한, 눅눅한지 촉촉한지 모를 그런 마들렌을 먹다가 겉은 바삭하고 따뜻하며 버터 맛이 싹 나는데 안쪽은 부드럽게 먹고 넘어가는 이런 거 처음이야. 와, 이제
포크, 포크 감촉부터가 다르다. 감촉부터가 다른 마들렌.
헐. 어. 주전자에서 향을 맡았을 때 그냥 헌책방 냄새 났거든? 근데 한 모금씩 넘기니까 그 흩어진 향이 향 맛있지.
어.
아, 진짜 여긴 자주 올 것 같아. 조져보겠습니다. 여기를 작은 조각 제가 먹어볼게요. 레전드.
드셨어?
야, 레전드. 와, 나 이제 진짜 동네 스콘 못 먹을 것 같아. 여긴 사실 티룸이 아니라 디저트룸이 아니었을까? 음, 맛있어. 저건 사실 제빵사 아니야? 뭐지?
왜?
그렇게 귀족적으로 잘 나간다고? 나 사실 손으로 퍼먹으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되니?
어.
고맙다. 음. 어떻게 이걸 이렇게 따뜻하게 줄 생각을 했을까? 모든 티룸이 이런가?
지금은 약간 그런 면이 있지.
뭔가 알디프랑은 되게 다른 것 같아. 알디프는 식사하러 가는 느낌이고 여긴 진짜 디저트?
응. 음.
음. 야, 웃겨.
갑자기 개드립이 생각났어. 아까 음료 세 개 시켜서 혹시, 아, 혹시 세 분이셨어요?
응.
물어보려고 했잖아.
응.
저희 마음속에 항상 민영이가 있습니다.
자막이 넣어줘.
아, 그러니 민영아, 너의 마음에 우리 마음속에 항상 너가 있단다. 그래서 음료도 세 개를 시켰지.
응. 너를 위해 우리가 대신 먹어주는 거야.
맛이 좋구만.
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
떼죠. 방금 너무 신사적이지 못한 그릇 소리 냈는데. 음.
근데 이렇게 clotted cream이랑 얼그레이 스콘이랑 합이 잘 맞는 것 같아.
음. 맛있다. 맛있다.
아, 얼그레이 스콘 누가 시켰냐? 최고의 얼 최고의 스콘이다.
음. 다행히 해안은 항상 옳다.
그러니까 먹을 거에 대한 향은 진짜 오라.
어, 근데 진짜 나 그 능력이 자꾸 매년이 향상돼. 이게 그 노력하면 얻어지는 결과라는 것인가?
그치, 이게 능력 개발을 할수록 이제.
어. 꾸준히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생각하잖아.
음,
난 내가 하녀였을 것 같다 생각했거든.
음, 음,
전생이. 근데 뭔가 먹는 거 보면 그리고 하는 집 보면 하녀는 아닐 것 같아. 하녀가 이렇게 다 깨뜨리고 부수고 첫잔 다른 데 흘리고 이러면 쫓겨나지 않았을까?
음. 어.
하녀란 직업을 유지하지 못했을 거야.
쫓겨난 하니 어때, 그러면?
그건 너무 별거 없으니까 안 돼.
그러면은 귀족이었는데 몰락했다가 일을 못하는 거지.
어. <laughs> 아니야, 그러기엔 내가 너무 일머리가 있어. 손이 빠르지. 응.
근데 깨트려. 귀족 맞는 것 같다. 애가 야무진데 헛다리를 자꾸 짚는 거야.
알바할 땐 깨뜨리지 않았어. 아니야, 사실 깨뜨렸는데 아무도 모르게 잘 처리를 했어. 그래서 난 굉장히 유능한 사람처럼 남았지.
유능하게 물건을 처리하는 사람으로. 안 마셨네.
줘?
응, 나.
왜?
왜? <laughs> 괜찮, 괜찮.